여러분, 안녕. 6번 문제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6번 문제 봅시다. A는 850원, B는 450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각각 몇 원씩 받으면 A가 가진 돈은 B가 가진 돈의 1과 7분의 4배가 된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은 각각 얼마씩을 받았다는 말일까요? 그런 문제죠. 자, 이 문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잠깐 생각하세요. 네. 그리고 생각이 정리가 되었으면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까요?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됐으면 문제를 또 풀어볼까요? 자, A는 850원을 갖고 있었어요. B는 450원을 갖고 있었어요. 자, 처음에 갖고 있었던 돈을 우리가 이렇게 써보죠. 한 사람 850원, 또 한 사람 450원. 그렇죠? 두 사람이 각각 얼마씩인가를 받았다는 말이네요. 그죠? 얼마씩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만큼씩 받았다고 하자. 그렇죠? 우리 지금 계속해서 모르는 거 X로 하니까 X로 해도 됩니다. 그렇죠? X로 요만큼씩 받았다고 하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대? 그 결과가 A는 B의 1과 7분의 4배가 되었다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그렇죠? 그럼 이걸 한번 정리해서 여기다 적어볼까요? A가 가진 돈은 A는, 그렇죠? B의 몇과 몇 분의 몇? 1과 7분의 4. 그러면 7분의 얼마가 되었다는 거야? 11배가 되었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얘를 B로 한번 따져보려고 해요. B로. A는 B의 7분의 11배로구나. 그러면 우리는 B가 얼마였을 때, B가 기준량이잖아요. 그렇죠? B가 얼마였을 때, B가 7이었을 때 A가 얼마라는 사실을, A가 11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확인하고, 그쵸? A는 B의 7분의 1배, B가 7이었을 때 A가 11이에요. 그 말이잖아요. 그죠? B가 기준량이어서. 그러면 얘가 7이었을 때 여기는 11이에요. 이렇게 말이죠. 됐죠? 네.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제 비례식이네요. 그쵸? 어떻게 하면 돼요? 똑같이 만들어줄 거야. 얘를. 그쵸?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여기다 7배를 하고 여기다는 몇 배를 하면 돼? 11배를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렇게 해서 똑같이 만들어서 계산할 거야. 똑같이 등식의 성질 이용해서.
맞죠? 그러면은 아, 7배를 한다는 건 결국 위에 있는 여기에 7배를 한다는 거고 여기 11배를 한다는 것은 여기에 11배를 한다는 거지. 맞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게 바로 뭐예요? 비례식의 성질 이용하는 거예요. 비례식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그대로 그럼 한번 써보고 정말 똑같은지 확인해봐요. 자, 850에 뭔가 더해졌죠. 그쵸? 그 다음에 450에 얼만큼이 더해졌죠. 그랬더니 그 B가 몇 대 몇이라고요? 11대 7이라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내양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우리 곱하지 않나요? 그렇죠? 이렇게 곱하는 게 바로 선생님이 얘기한 요거예요. 그렇죠? 왼쪽에 지금 정리해 놓은 식이에요. 자, 그대로 한번 해보죠. 그렇죠? 7 곱하기 얼마요? 850 더하기 x 한 것이 뭐랑 같아야 된다고요? 아, 450 더하기 x에 뭐 한 거랑 같아요? 아, 11배 한 거랑 어때야 된다고요? 같아야 된다. 그럼 이제 분배하면 되겠죠? 네, 분배하면 되죠. 850에도 7배, x에도 7배, 그쵸? 450에도 11배, x에도 11배 해서 분배하면 돼요. 7 곱하기 850 더하기 7 곱하기 x, x에 7배 써요. 450에 11배 더하기 x에 11배 했어요. 그쵸? X에 11배 했어요. 곱하기는 같은 수 여러 번 더하기죠. 그쵸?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요, 이거를? 아, 그렇다면 양쪽에서 일정한 수만큼을 덜어낼 거야. 그쵸? 덜어내면 x 7개 덜어내요. 그러면 여기는 0 돼요. 그쵸? X 7개 여기서 덜어내요. 그러면 x 몇 개 남아요? X 4개 남아요. 맞죠? 그 다음에 양쪽에서 또 얼만큼 덜어내요? 450에 11배를 덜어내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면 되겠어요. 계산하면서 정리 또 해나가죠. 일단은 어떻게? 여기 x 4개 남았죠? 그쵸? X 4개 남았고요. 이쪽 x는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850에 7배는 얼마인지 계산해서 우리가 쓰면 되겠어요. 그쵸? 850에 7배는요. 5950에서 4500에 450을 더하니까 4950 빼주면 되겠다. 그쵸? 그랬더니 뺐더니 얼마예요? 1000이 딱 남았는데요. 그쵸? 어머, 1000은 x의 4배래요. 그러면 100 속에 4는 25번 들어있는 거 알죠? 그쵸? 그래서 4가 여기 한 번, 4가 250만큼 해서 우리가 x가 얼마인지 나왔네요. 그쵸? 250 맞죠? 그러면 아, 두 사람이 받은 돈은 얼마였어요? 250원이었네 라고 계산할 수 있죠. 그죠? 네. 자, 그렇다면 정말 맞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확인 한번 해보죠. 여기 X 대신에 여기다 250원을 더해봤어요. 250원 더해봤더니 여기 얼마예요? 1100이 됐죠. 여기 250원을 여기다 더해봤어요. X 대신에 이제 그랬더니 여기는 얼마가 됐어요? 700원이 됐죠. 이거 정말이네. 11대 7 딱 맞네. 그쵸? 이렇게 확인하고 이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6번 문제 이렇게 정리해 보았고요. 그다음에 7번 문제로 가볼까요? 7번 문제도 길네요. 그죠? 문제의 조건이 좀 길게 주어졌군요. 자, 봅시다. 귤 1500개 중에서 몇 개는 원가의 5할의 이익을 붙여서 팔고 나머지 귤은 원가에서 1할을 할인해서 팔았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이익은 원가의 2할 9푼이었습니다. 1할을 할인하여 판 귤은 몇 개일까요? 그런 문제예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잘 살펴봐야 되죠. 나는 1500개의 귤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몇 개인가는 원가의 5할의 이익을 붙여서 팔았대요. 또 나머지 귤은 원가에서 1할을 깎아서 팔았대요. 오히려 원가보다 더 저렴하게 팔았대요. 더 낮은 가격에 팔았대요. 그렇게 해서 얻은 이익이 원가의 2할 9푼만큼의 이익금을 그래도 챙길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원가에서 1할을 할인해서 판 귤은 몇 개일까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제 이해가 잘 됐죠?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러 갑시다. 자, 우리는 지금 이 문제에서 원가 모르거든요. 근데 원가만 모르는 게 아니고 또 뭐도 모르죠? 일화를 할인해서 판 귤은 몇 개인지 그것도 몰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 미리 모르는 거를 좀 정리를 해놓고, 모르는 게 한 가지가 아니어서 말이죠. 원가 몰라요. 그래서 원가를 그 A, B, C, D에서 그냥 A1이라고 할게요. 그렇죠? A1. 그다음에 일화를 할인해서 판 귤의 개수도 우리가 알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일화를 할인해서 판 귤의 개수를 X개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5할의 이익을 붙여서 판 귤의 개수를 뭐라고 놓을까요? 아, 총 1500개에서 X를 뺀 것만큼이겠죠. 그렇죠? 이거 뺀 것만큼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식을 만들어 보려고요. 이제 식 만들어 봅시다. 식을 어떻게 만들지? 자, 5할의 이익을 붙여서 판 그 귤 있죠. 그 귤은 5할의 이익을 붙였으니까 비율이 어떻게 되겠어요?
1에다 5할의 이익을 붙였으니까 1.5배가 된 거죠. 맞죠? 그 다음에 1할을 할인해서 팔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1할을 할인해서 팔았으면 0.9배가 된 거죠. 전체를 1로 봤을 때, 그죠? 5할은 0.5만큼이 더 많아진 거고요. 그죠? 붙인 거고요. 1할을 깎아준 거는 0.9배가 됐다는 얘기죠. 그죠? 0.1만큼을 뺐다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식을 만들어 봅니다. 그죠? 자, 1500 빼기 X 그거 있죠. 이거는 뭐예요? 5할의 이익을 붙여서 판 귤. 그러면 1500 빼기 XK가 원가 A1에다가 1할에 이익을 붙였어. 1할에 이익을 붙였다는 건 뭐가 됐다고? 1.5배가 됐다는 뜻이지. 그치? 이렇게 해서 판 그 귤과, 그죠? 또 남은 X개의 귤은 원가 A1에서 어떻게 해요? 0.9배만큼에 팔았다. 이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대요? 전체적으로 이익이 2할 9푼이었대요. 2할 9푼이었다는 것은 어떻게? 비율이 1.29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1,500개가, 그죠? 1,500개의 귤이 원가가 원래 A1이었는데 전체적으로는 1.29배가 되었어요. 그런 뜻이에요. 알겠죠? 이게 식이에요. 옆으로 길어졌지만 이게 식이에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잘 봐봐요. 항이 이쪽에 하나, 그죠? 하나. 그 다음에 둘, 항이 두 개밖에 없어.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항이 또 하나야. 이렇게 한 덩어리지니까. 그쵸? 그렇게 두고 보았더니 어떤 게 보여요? A1, A1, A1. 그죠? 다 원가만큼을 양변에 왼쪽에 항 두 개, 오른쪽에 항 하나에 A, A, A가 들어있으니까 A로 나눠도 되겠는데요. 그쵸? 나눠버려. 그래서 식을 간단하게. 알겠죠? 그렇게 하고, 첫 번째 항은 분배를 좀 해줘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분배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자, 1.5 곱하기 1500이 나오겠지. 그리고 분배했으니까 1.5를 x에다도, 그래서 1.5 곱하기 x가 나오겠지. 그리고 두 번째 묶어져 있는 이 항은 정리만 하면 되겠네. 0.9 곱하기 x가 되겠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항도 1.29 곱하기 1500이 되겠지. 그쵸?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왼쪽에는 항이 세 개고요. 오른쪽에는 항이 하나야. 그러면 계산을 해보죠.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해보면 첫 번째 항 이거 15 곱하기 15를 하고 10배를 해서 소수점 떼고 다시 10배를 하면 되겠다. 그치? 15 곱하기 15가 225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죠. 그쵸? 225에 0 하나만 붙이면 계산 끝. 그쵸? 그리고 여기는 1.5x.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야. 얘는 빼기고 얘는 더하기야. 어떻게 해야 돼? X가 1.5만큼 모자래. 그지? 모자라. 그러지? 그런데 0.9만큼 왔어. 플러스 마이너스 우리 계산 잘 할 수 있죠. 0.6 곱하기 x. 이런 계산은 정말 연습해 두길 잘했죠. 그쵸? 자, 그렇게 했더니 오른쪽에 이제 뭐가 남았어요? 오른쪽에는 0, 0, 100배 해갖고 1.29를 129로 만들어야겠다. 그치? 129로 만들고 15를 곱해주면 되겠는데, 맞죠? 네. 그럼 계산을 한번 여기 해볼까요? 129 곱하기 15를 얘도 19단을 이용할 수 있는 계산이 맞지? 그치? 왜? 여기 15 곱하기 9를 먼저 하고 15 곱하기 9는 150에서 15를 빼는 거니까 135야. 그 다음에 12 곱하기 15 이렇게 해서 하면 12 곱하기 15가 얼마지? 180이지. 180인데 얘가 원래는 120이니까 0 하나 붙여서 1800 해줘야겠다. 그치? 그러면 얼마지? 1935네. 1935. 아, 그래요. 오른쪽 항을 계산했더니 1935예요. 그러면 이제 계산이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어요. 그쵸? 아, 0.6 곱하기 x가요. 그쵸? 0.6 곱하기 x가요. 얼마에서? 2250에서 1935 뺀 거랑 같아요. 그 말이지. 그럼 2200에서 1900을 빼니까 300 남을 거고 50에서 35를 빼니까 15 남아서 315다. 맞죠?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싶은 x는 어떻게 구하면 좋아요? 315를 이제 뭘로 나눠요? 0.6으로 나누면 되겠죠. 0.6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에는 그냥 소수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10배 하고 여기 10배 할까요? 네. 그래서 이 식을 어떻게? 3150 나누기 6으로 나눌 수랑 나누는 수의 10배씩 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나왔나요? 6, 5, 30, 6, 2, 12, 6, 5, 30. 525가 나왔네요. 그쵸? 그렇다면 1화를 할인해서 판 그 귤의 개수가 몇 개다? 525개다. 그런 얘기지. 그쵸? 네.
자, 이런 문제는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그동안에 배운 거 가지고 다 할 수 있는 문제였네요. 새로운 어떤 계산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죠? 새로운 개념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죠? 중요한 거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어떻게, 아, 모르는 게 두 가지야. 그래서 원가를 얼마로 놓고 원가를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문자 넣어도 돼요. 그죠? 선생님은 A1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1화를 할인해서 판 귤의 개수를 구해야 해서 그걸 X개로 넣고 1화를 할인해서 판 게 X개니까 나머지는 1500 빼기 X개로 해가지고 계산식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뭐예요? 아, 항을 구별해 놨으니까 항마다 A1, A1, A1 원가가 들어있으니 아, A1을 이렇게 나누어서 각 항을 똑같은 A로 나누어 가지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다음에 계산했다는 거, 그렇죠? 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잘 보면서 이렇게 계산하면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 문제 8번. 문제 8번 봅시다. 자, 1989년 1월 1일이 일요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같은 해 9월 1일은 몇 요일일까요? 그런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가요? 여러 가지 방법이 물론 있겠지만, 그죠? 자, 1월 1일이 일요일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생각해 보죠. 1월은 며칠까지 있어요? 1월은 32일까지 있죠? 그 다음에 2월은 며칠까지 있죠? 이거는 평년이니까 28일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3월은 31일까지 있고요. 그렇죠? 아, 이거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죠. 4월은 30일까지 있고요. 5월은 31일까지 있지? 6월은 30일, 7월은 31일, 8월은 7월하고 8월 똑같이 31일까지 있는 거 알고 있죠? 그래요. 그리고 9월에 지금 1일이 되었어요. 그렇죠? 1일까지 왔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죠. 1월 1일이 일요일이란 말이죠. 그죠? 그렇다면 첫날이 일요일이야. 그리고 1월은 31일까지 있으니까 4주를 싹 빼고 나면, 그죠? 3일이 남죠. 그죠?
28일, 4주, 4주가 28일이니까 말이죠. 4주는 28일이에요. 그래서 28일을 미리 뺄까요? 그죠? 1월은 28일을 빼고 나니까 3일이 남았죠? 3일? 그죠? 그리고 2월은 없어요. 그죠? 28로 똑 떨어졌어요. 3월은 여기 3일이 남았네요. 그죠? 4월은 2일, 그죠? 그 다음에 5월은 3일, 6월도 2일, 30일까지니까, 그죠? 그 다음에 7월은 3일, 8월 3일, 그치? 9월 1일, 이렇게. 4주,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은 요일이 돌아오니까 이렇게 4주는 삭삭 28일을 빼놓고 생각해도 되겠어요. 나머지만 갖고 생각해도 되겠어요. 그쵸? 그러면 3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3, 5, 15. 그쵸? 그리고 2일, 2일, 1일 해서 5일이 더 있네요. 그쵸? 그러면 5일까지 포함해서 합했더니 20일이네. 그치? 지금 20일을 7일로 나눌게요. 왜? 일주일은 7일이니까. 그쵸? 일주일은 7일이니까. 그쵸? 그래서 7로 나눴어요. 그러면 다시 또 2주가 되고 며칠이 남아요? 2주가 되고 6일이 남죠? 6일이 남았네. 그러면 이제 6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죠? 6일째. 그죠? 6일째. 그죠? 언제로부터 6일째? 일요일부터 6일째. 그래서 몇 요일? 금요일. 그죠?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금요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금요일이 되었네요. 그죠? 우리가 이게 세는 방법이 며칠 후 혹은 며칠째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1월 1일부터 셌으니까 6일째 되는 날이 해당됩니다. 그래서 1, 월, 화, 수, 목, 금 해서 6일째 금요일을 답으로 찾아냈습니다. 그쵸? 네. 할 때 이걸 몽땅 더하는 것보다 이렇게 일주일은 7일이고 4주면 28일이겠네 해서 그 나머지를 이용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하겠죠? 네. 이렇게 우리가 해보았고요. 이제 그 다음 문제 볼까요? 9번 문제. 오른쪽 도형에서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하는 문제. 원주율을 약 3.14배로 하세요 했고, 자, 그러면 색칠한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부채꼴에서 정사각형 넓이 빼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 하고 있죠. 그렇죠? 여기는 몇 도겠어요? 90도겠지. 왜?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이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조선이 하나 필요해. 보조선이. 어떤 보조선? 이렇게 말이야. 아, 이렇게 하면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가 BD일 거잖아요. 그러면 이 길이도 30cm인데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30cm면 이거는 바로 이 부채꼴의 뭐하고 같다? 아, 반지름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구나 라는 걸 알았죠. 그러면 된 거죠. 아, 정사각형의 넓이는 마름모 넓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사각형은 마름모이기도 하니까. 그치? 그래서 대각선끼리 서로 곱하고 반으로 나눠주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워볼까요? 부채꼴 넓이는 반지름이 30이니까 30 곱하기 30 곱하기 원주율 3.1로 하라고 문제에서 주었으니까 3.14. 그죠? 곱하기 360분의 90이니까 예, 90도. 그래서 4분의 1 하면 되겠네요. 그죠? 빼기 30 곱하기 30 곱하기 2분의 1. 그죠? 마름모 넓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정사각형 넓이를 구했어요. 그런 다음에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하고 한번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아, 2. 15네. 그죠? 또 2. 그러면 여기 또 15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2. 여기 15네. 이렇게. 됐군요. 그러면 여기는 15 곱하기 15 곱하기 3.14네요. 그리고 이쪽은 30 곱하기 15가 남았고요. 그렇죠? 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항은 15 곱하기 15가 얼마지? 15 곱하기 15, 225인 거 다 알고 있죠? 그래서 15 곱하기 15, 225야. 225에 3.14배를 하고 거기서 450을 빼야겠어요. 그렇죠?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225의 2배가 얼마죠? 450 맞아요? 맞죠? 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선생님이. 자, 그러면 225의 2배, 2배가 450이야. 그리고 더하기, 그러면 이제 225에 얼마가 남았지? 1.14배가 남았네? 그리고 빼기 450이네? 맞죠? 그런데 225의 2배가 450이잖아요.
450을 빼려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없애도 되겠는데요? 맞죠? 그럼 마지막 계산만 하면 되겠는데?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계산은 225 곱하기 1.14배인데 225를 한 번 더하고, 그쵸? 225 더하고, 그리고 225에 0.14를 곱할 건데요. 225에 0.14를 곱할 건데 225에 두 배를 해서 일단 450으로 만들고요. 그러면 얘는 두 배를 해서 이쪽으로 뺐으니까 0.07이 되겠네요. 반으로 갈라서 말이죠. 그러면 450에 7배를 더해주고 소수점 아래 두 자리 찍어주면 돼요. 그죠? 7, 5, 35. 뒤에 7, 0, 0 하나 붙여놓고 7, 5, 35, 7, 4, 28 이렇게 31.5네. 그치? 31.5를 여기다가 더해줄게 돼요. 그랬더니 얼마예요? 그래서 답은 얼마? 256.5가 되었네요. 그죠? 네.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256.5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죠? 네. 식을 세워놓고 식을 가지고 좀 놀아봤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9번 문제를 해결했네요. 자, 또 다음 문제 봐야겠죠? 준비됐죠? 10번 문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을 시켰을 때 만들어지는 입체 도형의 부피가 얼마냐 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이거는 회전한 거죠. 회전체. 그렇죠? 360도 회전을 했어요. 1회전을 시켰어요. L을 중심축으로 해서. 그렇죠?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올지를 생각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모선이 만들어지고 원뿔 모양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면 원뿔의 부피를 우리가 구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원뿔의 부피 구하면 되는데 원뿔 모양이 나와. 즉 직각 삼각형의 한 변 높이를 L로 해서 그걸 축으로 해서 360도 회전하니까 원뿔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원뿔의 부피를 구하면 되겠군요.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더라? 기억나나요? 원뿔의 부피. 우리가 왜 원기둥에 물 붓고 원뿔에 물 붓고 해가면서 우리 공부할 때 체험 수학 했던 것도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발견한 게 뭐였어요? 원뿔의 부피는 원기둥 부피, 밑넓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원기둥 부피에 몇 분의 몇이다? 3분의 1이다 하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원기둥 부피는 밑넓이가 5 곱하기 5 곱하기 원조율 3.14 이게 밑넓이 곱하기 거기에 높이 하고 그것의 3분의 1을 구해라 그런 얘기인 거죠. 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약분되는 거 있으면 미리 약분하고요. 그렇죠? 5, 5, 25에 4배. 우리 그거부터 계산하면 되겠다. 그죠? 자리 바꿔서 교환법칙, 그 다음에 결합법칙. 얘네들이 먼저 계산하고 결합법칙. 그죠? 그렇게 했더니 계산이 아주 시원해졌네. 그쵸? 얘가 25 곱하기 4가 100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3.14의 100배는 314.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자리 바꿔서 계산하고, 그죠? 묶어서 계산하고, 자리 바꾸는 걸 뭐라고 해요? 곱셈의 교환 법칙. 묶어주는 건 뭐라고 해요? 곱셈의 결합 법칙. 이용해서 10번 문제도 이렇게 원기둥 부피를 이용해서 원뿔의 부피를 잘 해결해 보았습니다. 네. 10번 문제까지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마지막 주네요. 그죠? 12호 마지막 주. 수학다지기 마지막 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